빅토리녹스의 여기 있네. 제목이 어디냐? 파이오니어 X 알록스 실버 모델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이 알록스 모델을 참 좋아해서 뒤에가 나왔네요. 그냥 훌러덩 나오는데, 예. 포장은 원래 특별한 게 없습니다. 사용 설명서가 뭐 이런 게 있는데, 파이오니어 X 한번 구경해 보시죠. 일단 앞쪽이고요. 이렇게 돌아가 볼게요. 여기 핸들이 맨질맨질 이 차가운 금속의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. 무게는 조금 있어요. 무게는 조금 있는데 이 금속의 느낌이 참 좋은 제품입니다. 사이즈를 재볼게요. 사이즈는 9cm 조금, 네, 9cm를 조금 넘기는 것 같습니다. 기능을 한번 볼게요. 이 파이오니어 X는 이 뒤쪽에 별도의 기능이 없어요. 그래서 조금 단조로운 기능을 제공하는데 디자인이 좋잖아요. 디자인이 좋잖아. 그냥 디자인 맛으로 쓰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제일 먼저 뭐 칼이죠. 칼 한번 보시죠. 돌려볼게요. 예, 칼이고요. 그리고 칼 다음에 가위 꺼낼게요. 사실 가위는 언제 봐도 참 좋아요. 가위는 언제 봐도 착착착착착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. 마이크 come on. 이런 소리에 가위가 있고요. 몇 개 안 남았네 이거. 그 다음에 일자 드라이버와 캔따개, 그 다음에 여기 전선 피복. 전선 피복인데 전선 피복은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예, 캔따개하고 일자 드라이버 그렇게 돼 있고, 하나가 더 있어요. 바로바로 송곳. 야, 송곳이 이렇게 있습니다. 송곳이 필요하면 툭툭. 송곳을 쓰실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요, 힘을 무리하게 주면 이게 탁 이렇게 접혀버려요. 손을 절대 이쪽에 두지 마시고요. 그리고 힘을 이걸 펼쳤을 때 역방향으로 힘을 준다. 역방향으로, 역방향으로. 가는 방향으로 하면 바로 올라오니까 역방향으로 해서 힘을 준다. 그리고 접히는 부분에 손을 파지시키지 않는다. 요거 확실히 지켜주시고 쓰시면 손을 다칠 일이 없는데요. 분명히 한 번쯤 위험이 와요. 쓰다 보면은 한 번쯤 위험이 오니까 늘 조심하시고, 칼 접으실 때 반드시 손가락 이렇게 놓고 딱 접은 적 한 번 있습니다. 저 피 많이 났어요. 접으시면 됩니다. 한번 펴볼게요. 전반적으로 한번 다 펴보겠습니다. 큰 칼, 송곳, 으차, 그리고 캔따개, 병따개, 그리고 가위. 아이고, 이런 기능이 되겠습니다. 파이오니어 알록스, 파이오니아 X 알록스 모델입니다. 이 사나이의 가슴을 요동치게 만듭니다.